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수학하의 첫 단원인 집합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합이라는 거는 일단 뭔가 모여 있다라는 느낌이겠지. 그러나 뭐 무조건 아무거나 막 모았다고 집합이라고 해석할 수는 없겠고요. 자, 그 대상을 분명하게 구별할 수 있는 것들의 모임을 집합이라고 하자, 이렇게 약속한 거지. 이게 집합의 정의야. 누구나 봤을 때, 아, 저 모여 있는 거는 뭐 이런 이런 거구나, 이렇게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예쁜 사람들의 모임, 키가 큰 사람들의 모임, 이거는 이제 기준이 정확하지가 않겠죠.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건 집합이라고 할 수가 없겠고, 뭐 3의 배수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3의 배수는 3, 6, 9 뭐 끝없이 갈 거고. 자, 그렇게 뭐 집합을 이렇게 표현할 때는 대문자를 쓰죠. 그 집합 기호는 이렇게 중괄호를 씁니다. 자, 중괄호를 쓰고 집합을 이루는 대상 하나하나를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A, B, C라고 써도 되고, 집합을 하나 더 표현하고 싶으면 집합 B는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집합 B는 3, 6, 9라고 이렇게 써볼까요? 자, 이렇게 집합을 이루는 대상 하나하나를 원소라고 부릅니다. 그 집합의 원소. 집합을 이루는 대상 하나하나를 원소라고 부르고, 그 원소를 표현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A라는 원소가 집합 A의 원소가 됩니다를 이렇게 기호화한 거야. 영어 약자 element라는 원소라는 약자를 기호화해서 A는 집합 A의 원소가 될 때 이런 표현을 쓰고, 자, 알파벳 D는 원소가 아니겠지. 자, 원소가 아닐 때는 그냥 줄만 하나 그어주면 돼. 자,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에는, 자, 우리가 방금처럼 썼죠. 우리가 직접 저렇게 집합 기호 안에 원소를 직접 쓰는 방법이 있고, 자, 집합의 개수가 너무 많아서 쓰기가 불편할 때는 다른 방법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수학자들이 생각해낸 게, 자, 첫 번째는 저렇게 원소를 직접 다 구체적으로 실제 나열했다. 그래서 원소 나열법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나열하기가 불편하니까 어떤 그 원소가 될 수 있는 조건을 제시했다고 생각해서 이름을 조건 제시법이라고 붙인 거죠. 그 다음에 좀 더 보기 좋게 그림으로 표현하는 거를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불러. 자, 그램이라는 뜻이 뭐 다이어그램이 그림이고 벤은 아마 사람 이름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원소 나열법은 저렇게 369 이렇게 썼다라면 조건 제시법이 좀 독특하죠. 자, 이거 이제 조건 제시법을 해석을 좀 잘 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조건 제시법은 이 369라는 거를 조건 제시법으로 쓰고 싶으면 일단 기본 틀이 X하고 짝대기를 하나 긋고 짝대기를 바라고 있잖아. X 바라고 써줘. 그럼 여기는 의미가 뭐냐면 이 집합은 X를 원소로 합니다, 이런 뜻이야. X를 원소로 갖습니다. 그럼 그 X에 대해서 어떤 조건을 제시해야 되겠지. X가 될 수 있는 조건. X는 한글로 쓰시면 돼. 3의 배수. 3의 배수는 너무 많잖아. 그래서 조건을 바꿔. X는 10 미만의 3의 배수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10 미만의 3의 정확한 표현은 양의 배수라고 써줘야 돼. 양의 배수. 자, 이렇게 써주면 해석을 해야 되겠죠. 아, x를 원소로 하는데 x는 10 미만의 3의 양의 배수니까 369를 의미하는구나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이제 나중에 가면 이렇게 또 이렇게 올 수도 있어. 조건 제시법이 x, y 이렇게 온다고. 그럼 이제 얘는 무슨 뜻이라고? X, y라는 어떤 순서쌍들을 원소로 하겠다 이런 뜻이 되겠지. 그래서 어떤 순서쌍이냐 또 관계를 보여주겠지. 우리 배웠던 가장 간단한 거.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이라면 아, 둘이 제곱해서 더하면 1이 되는 그런 점들을 원소로 갖겠다는데, 자, 얘는 우리가 알고 있지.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1인 원의 방정식, 그 원 위의 점들을 다 이 집합은 원소로 갖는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 자, 벤 다이어그램은 그냥 이렇게 도형을 이용해서, 자, A라는 집합은 B네, B로 바꿀게. 자, B는 3, 6, 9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표현할 때보다 이제 다른 거 하나를 더 표현할 때, 우리 이제 앞으로 배우게 될 합집합, 교집합들을 표현할 때 이런 걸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소의 개수에 따라서 원소가 지금처럼 이렇게 셀 수 있느냐, 유한집합이냐. 유한집합이면 주로 이제 원소 나열법이 좀 편하겠죠. 그래서 조건제시법은 무한집합을 원소의 개수가 무수히 많은 애들을 표현하기가 좀 더 편하겠죠. 뭐 자연수, 그러면 x by x는 자연수 하면 되는데 조건 원소 나열법에다는 자연수를 다 나열하기가 힘들겠지. 그래서 1, 2, 3, 4 다 쓸 수도 없고, 그래서 원소 나열법도 자연수를 쓰려면 일단 뭐 이 정도를 써주면 돼. 몇 개 정도를 써주고 점 3개 정도 이렇게 찍어주면 아, 끝까지 자연수가 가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집합이라는 게 하나 있죠. 공집합. 자, 이걸 이제 파이라고 있지, 파이. 자, 파이인데, 자, 얘는 전에는 이런 기호가 있었어. 근데 이런 기호는 이제 쓰시면 안 돼. 이런 기호는 없어진 기호야. 그래서 공집합이라고 할 때는 반드시 이렇게만 쓰셔야 돼. 그래서 집합은 개수에 따라서 셀 수 있으면 유한, 무한, 공집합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이거는 뭐 정확한 약속은 아닌데 이제 일반적으로 쓰는 표현이야. 자, NA 이렇게 쓰면은 집합에서 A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다. A라는 집합의 자, 원소의 개수다. 이 정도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제 대부분의 문제가 이 NA라는 기호를 쓰면 뒤쪽에 설명을 해줘. 이 NA라는 거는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다 이렇게 약속을 하자고 해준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이제 집합의 표현 방법과 집합의 원소의 개수까지 뭐 세는 방법을 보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중요한 개념으로 부분 집합이라는 걸 보도록 할게. 자, 부분 집합이라는 거는 뭔가가 일부분이 됐다는 얘기지. 어떤 집합이 어떤 집합의 일부분이 됐을 때 걔를 부분 집합이라고 부를 거야. 그래서 일단 집합을 최소한 부분 집합이라는 단어를 쓰려면 두 개는 필요하겠지. 그래서 집합 A와 집합 B가 있다고 이렇게 합시다. 집합 A와 집합 B 사이에 A의 모든 원소가, 자, A에 들어있는 A의 모든 원소가 집합 B의 원소가 될 때, 자, 즉 B에도 들어있다는 얘기죠. B의 원소가 될 때, 자, 그럴 때 A를 B의 부분 집합이다 이렇게 부르겠다는 얘기야. 부분 집합이다. 자, A를 B의 부분 집합이라고 부르겠다. 자, 예를 하나 들어보죠. 자, A가 1, 2, 3이야. B는 1, 2, 3, 4, 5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고. 자, A에 들어있는 모든 원소 1, 2, 3이 B에도 이렇게 다 들어있지. 자, 그럴 때 A를 B의 부분 집합이라 이렇게 부르겠다는 얘기고. 자, 기호로는, 자, 이것도 기호가 나옵니다. 부분 집합이다. A는 B를 포함한다. A는 B에 포함된다. 뭐 이런 표현까지 같이 쓸 수가 있어. 자, 그럴 때 이 포함하다의 약자, contain의 약자 C를 따서 A가 B에 포함됩니다. 이게 이제 부분 집합 기호야. 그래서 큰 쪽으로 뭐라고 그러지? 입 모양을 큰 쪽으로 벌려주면 되겠지. 오른쪽이 뚫리게. A가 B의 부분 집합입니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 아닐 때는 원소 기호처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나 지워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주의할 게 부분 집합이기 때문에 이 A와 B는 반드시 집합이라고. 집합 기호가 있어야 돼. 자, 우리가 이렇게 원소를 표현할 때는 그냥 이렇게 가져왔잖아. 근데 부분 집합을 만들 때는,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A는 집합 1, 2, 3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부분 집합을 직접 한번 다 써볼게요. 자, 부분 집합은, 자, 먼저 이렇게 원소를 가져와서 집합기호 이렇게 씌워야지만 부분 집합이 된다고. 여기 이 집합은 여기에 다 들어있잖아. 그러니까 부분 집합이 되겠지. 그 다음에 2, 3, 그 다음에 두 개짜리 1, 2, 1, 3, 그 다음에 2, 3 이렇게. 그 다음에 1, 2, 3. 자, 이건 좀 특별한 경우지. 똑같은 거잖아. 원소가 똑같은데 여기 들어있는 게 어쨌든 여기 들어있으니까 부분 집합이라고 할 수가 있어. 거기에 <clears throat> 거기 아까 배웠던 저기 있는 공집합 있죠. 자, 공집합은 어떤 집합이 됐든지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으로 약속을 하는 거야. 수학에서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자는 거죠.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 그래서 원소의 개수가 3개일 때 부분 집합을 될 수 있는 걸 세보면 가지수가 8개가 나와. 4개일 때 다 직접 써보잖아. 그럼 또 2에 4제곱이 나오고요. 뭐 증명 방법은 간단해. 집합 A가 이렇게 있을 때 부분 집합이 될 수 있는 애들 B라고 하면 이 1이 갈 곳이 두 개가 있겠죠. 우리 경우의 수 셌잖아. 1이 갈 곳이 두 개. 여기 아니면 여기. 2도 여기 아니면 여기.
3도 여기 아니면 여기. 그래서 2의 세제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러니까 4개면 2의 4제곱이 될 거고, 원소의 개수가 n개면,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n제곱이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2의 n제곱이 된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나머지 애들은 집합 A보다 원소의 개수가 적어. 진짜 그대로 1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얘는 완전히 똑같잖아. 그러니까 A가 B에 포함되는데 A랑 B가 다른 상태. A가 B가 같은 거 하나를 제외한, 요거 하나를 제외한 이 나머지를 수학에서는 진짜 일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진부분집합이라는 표현을 써. 그러니까 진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n제곱에서 자기 자신의 개수 하나를 이렇게 빼야 되겠지. 그래야지만 정확하게 부분집합의 개수를, 진부분집합의 개수는 반드시 하나를 빼주셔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분집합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는 거 한번 문제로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자, A라는 집합이 자, 이렇게 자, 요렇게 있다고 해봅시다. 그럼 이제 원소의 개수를 먼저 한번 써보죠. 원소의 개수는, 자, 원소의 개수는 NA라고 쓴다고 했지. 자, NA는 몇 개냐? 자, 집합의 원소를 셀 때는 컴마를 기준으로 세면 돼. 컴마를 이렇게 기준으로, 컴마를 기준으로. 그래서 얘는 공집합을 원소로 갖는 거지. 공집합을 원소로 갖는 거고, 집합 2를 원소로 갖는 집합 자체가 또 다시 얘의 원소가 됐고, 얘도 2를 원소로 갖는 집합 자체가 원소, 그 다음에 1도 원소, 2도 원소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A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5개다. 일단 셀 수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문제들. 자, 일단 공집합은, 자, 원소는 별로 안 어렵잖아. 원소를 표현할 때는 이게 3개야, 3개. 알파벳 E. 그 다음에 부분집합은 알파벳 C라고 생각하면 돼. contain, element 이렇게 해서. 공집합은 원소다 맞겠지. 자, 근데 공집합은 A의 부분집합이다. 그러면 맞아 틀려? 네, 이것도 아까 말했지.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야. 그래서 모양은 똑같지만 이 공집합은 여기 있는 원소고, 이 공집합은 부분집합을 카운팅 할 때, 셀 때 포함되는 모든 집합, 모든 부분집합이 될 수 있는 그런 공집합이야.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 되는 그런 공집합이 되고. 자, 그럼 1은 부분집합이다. 이건 맞아 틀려? 자, 1이 원소이다는 맞겠지. 여기 들어있으니까 그대로 내려오면 되는데, 우리는 이 1은 여기다 집합기호를 씌운 거야. 여기다 집합기호를 씌우면 부분집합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지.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 다시 또 부분집합을 씌우면, 집합기호를 씌우면 다시 또 부분집합이 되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돼. 그리고 1, 2, 1, 2는 여기 있는 1과 2에다 집합기호를 씌운 거야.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부분집합이 될 수 있겠죠. 뭐 실제로 얘는 이제 전체 부분집합의 개수는 저게 2의 5제곱이니까 32개가 나오겠지. 32개. 진부분집합의 개수는 31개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부분집합의 개수 구별하는 방법들을 좀 잘 보셔야 돼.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부분집합의 문제가 되는 거로서, 자, A가 자, 1, 2, 3, 4가 있다고 해볼게. 자, A가 1, 2, 3, 4가 있는데, 자, 부분집합은 2의 4제곱 16개가 나오겠지. 자, 이 16개 중 특정한 원소를 반드시 가지고 있거나 특정한 원소를 가지고 있지 않은 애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 자, 그러니까 1을 반드시 갖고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 부분집합을 세는 게 아니고 찾는 게 아니고 부분집합의 개수만 주목하는 거야. 부분집합의 개수에 주목을 해. 자, 실제로 그냥 써볼게요. 자, 공집합이 하나 있을 거고 한 개짜리 1, 2, 3, 4 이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에 두 개짜리 1, 2, 1, 3, 그 다음에 1, 4, 2, 3, 2, 4, 3, 4. 자, 실제로 우리 배웠잖아. 4개 중에서 2개를 선택하는 거지. 그래서 요 개수는 우리 조합에서 배운, 아, 조합이 지금 아직 안 배운 거죠. 그렇죠. 자, 어쨌든 6개를 찾으시면 되고, 3개짜리 1, 2, 3, 그 다음에 1, 2, 4, 1, 3, 4, 그 다음에 2, 3, 4 이렇게, 그 다음에 4개짜리가 자기 자신 1, 2, 3, 4 이렇게 써지겠죠. 자, 이 중에서 1을 반드시 가지고 있는 거 한번 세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다 이렇게 셀 수가 있겠지. 1을 반드시 가지고 있는 8개를 셀 수가 있어. 근데 자, 이게 16개인데 그 나머지 8개는 1을 절대 안 가지고 있겠지. 그러니까 1을 가지고 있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물어보면 1을 제외시키고 2, 3, 4로만 만든 부분집합 이런 것들 8개를 찾으면 되는데, 1을 반드시 가지고 있는 것도 뭐라 하면 되냐면 요렇게 1이 없는 애들을 찾아서 1이 없다고 생각하고 부분집합을 만든 다음에 여기에다가 1을 추가시키면 되겠지. 저기다 1을 추가시켜, 1을 추가시켜, 1을 추가시켜, 1 추가시키면 1 추가, 여기 뺐고, 자, 1 추가시키면 이 나머지 8개에도 반드시 1이 들어있으면서 얘랑 똑같은 형태가 된다는 거야. 자, 그러니까 다시 1을 반드시 갖고 있는 부분집합을 찾아라. 그러면 그 1을 잠시 지워 빼놓고 2, 3, 4로 만들어 부분집합을. 그럼 2의 세제곱 8개가 나오겠지. 거기다 1을 집어넣어주면 반드시 가지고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가 되고, 자, 마찬가지 논리로 1을 절대 가지고 있지 않은 것들도 그냥 1을 빼고 나머지로만 만들면 절대 1이 안 들어가겠지. 아, 그러니까 특정한 원소를 포함하든 포함하지 않든 일단 지워놓고 개수를 찾으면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런 거 하나 해볼까요? 자, A는 자, 1, 2, 3에서 이렇게 9, 10까지 자, 10개의 자연수를 집합으로 가자. 원소로 가자. 근데 이 중에서 홀수를 적어도 한 개 이상 가지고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찾아라, 이렇게. 자, 이런 문제를 본다면, 자, 홀수를 적어도 한 개 이상 가지고 있어. 그럼 전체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10제곱으로 뭐 1024개가 될 건데, 홀수를 적어도 한 개 이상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홀수가 1, 3, 5, 7, 9가 있잖아. 그러니까 홀수가 1이 있을 수도 있고 1 한 개, 홀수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 다섯 개의 경우를 다 세야 되겠지. 근데 너무 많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적어도 한 개 이상 이런 표현이 있으면 우리가 살짝 반대로 생각해 보는 거야. 반대로. 반대로 생각해 본다는 얘기는 뭐야? 전체 가지수에서, 전체 부분집합에서 홀수를 적어도 한 개 이상 가지고 있는 애들을 제외하면 나머지는 뭐가 돼? 홀수 하나도 없는 애들이겠지. 그렇죠? 아, 그래서 홀수가 한 개도 없는, 홀수를 한 개도 가지고 있지 않은 부분집합의 개수를 세면 되겠다, 이런 얘기지. 자, 그러니까 홀수를 한 개도 가지고 있는 한 부분집합은 1, 3, 5, 7, 9를 지우고 짝수 2, 4, 6, 8, 10으로만 만든 2의 5제곱을 2의 10제곱에서 빼주면 답이 이렇게 간단하게 그어줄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아이디어적인 측면에서 적어도란 표현이 나오면 혹시 반대의 경우로 구하면 좀 더 쉽게 구해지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집합의 정의와 집합의 표현 방법, 그 다음에 부분 집합까지 알아봤고, 참고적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두 집합이 서로 같다라는 거는, 두 집합이 서로 같다라는 거는 상식적으로 그렇겠지. 두 개의 집합이 있는데 그게 같은 집합이야. 그러면 원소가 같겠지, 원소가. 근데 원소가 같다라는 표현보다는 수학에서 이런 표현을 써. 두 집합이 서로 같다는 표현을. 자, A가 B에 포함됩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A의 원소보다는 B의 원소가 많겠지. 최대로 가면 같고, 근데 그 B가 다시 A에 포함돼. A가 B에 포함되고 B가 A에 포함된다. 그러면 둘이 반드시 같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두 집합이 같다라는 이런 표현을 이렇게 부분 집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3단 논법이라고 그러나, 자, A가 B에 포함돼. 자, B가 C에 포함돼. 그러면 A는 당연히 C에 포함되겠지. 그래서 이걸 그림으로 생각해보면 A가 있는데 A가 B에 포함돼. 근데 그걸 다시 C가 포함하니까 A는 자동으로 C에 포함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부분 집합까지 공부를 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집합의 연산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